회개는 구원으로 향하는 첫 관문이며 이 과정을 통과하지 않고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완벽한 삶을 살아가기가 어렵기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수시로 회개하는 것도 우리에게는 꼭 필요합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구원을 받으려면 평생에 한 번은 꼭 해야 하는 근원적인 회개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들은 언젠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하는데 이러한 회개가 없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하지 않고 모른다고 하십니다. 이 근원적인 회개를 통해서만 세상에 속한 우리들의 중심과 삶이 완전히 하나님 앞으로 돌아설 수가 있으며 비로소 구원을 향한 첫걸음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독교인들이 일반적인 회개는 늘 잘하고 있지만 대부분이 근원적인 회개를 하지 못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 회개가 우리의 의지와 노력만으로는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평생에 한 번은 꼭 해야 하는 이 회개는 하늘로부터 초자연적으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셔야 가능합니다. 이러한 회개를 받지 않으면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실 수 없으며 성령이 없는 거듭남이 없고 거듭남 없이는 천국에 가는 방법이 없기에 우리에게는 평생에 한 번은 반드시 이러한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저에게 이러한 근원적인 회개가 일어난 체험을 한번 말씀을 드려서 모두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하루는 저희들 교회의 집사님과 가까운 기도원에서 손을 잡고 기도를 하다가 방언이 터지고 손바닥 크기의 성령의 불이 목덜미 아래쪽에 뜨겁게 부어지는 것을 체험하며 눈물이 하염없이 흐르며 울부짖는 기도가 나의 아랫배에서부터 터져 나왔습니다. 이때 황소가 우는 소리와 같은 우렁찬 소리가 나의 아랫배에서 솟아나와서 궁금했는데 그것은 내 속에 잠자던 영이 깨어날 때 터지는 울음소리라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근원적인 회개는 예수님이 우리 개인에게 직접 부어주셔야 가능하기에 주님을 간절히 찾고 구하는 자에게 부어집니다. 그러면 간절히 찾고 구하면 예수님이 회개의 영을 부어주신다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방법은 저의 체험으로 보면 예수님이 이천 년 전이 아니라 현재 이 시간, 골고다 언덕이 아니라 이 자리에서, 우리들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고 생각을 하면 회개가 부어집니다. 이제부터 진실로 믿는 자들의 믿음 생활이 시작됩니다. 그동안 종교적으로 편안한 생활을 살았지만 이렇게 회개하고 거룩한 삶으로 돌아선 자는 이때부터 쉴 새 없이 마귀의 공격을 받기에 고난과 역경의 삶을 계속 살아가게 됩니다. 마귀는 우리를 넘어뜨려 다시 세상으로 돌이키고자 우리의 약점을 찾아서 집중 공격을 하며 하나님은 이것을 이용하여 우리를 정금같이 만들어 천국에 맞는 품성으로 다듬어 가십니다. 우리 모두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님의 군사로서 매일같이 이러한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여 주님의 귀한 신부와 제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